지금 중국으로 갈 짐을 싸고 있습니다. 짐 싸는 게 제일 힘들어. 이제 남은 게 세면도구, 그리고 뭐 남았지? 그것만 챙기면 되겠네. 멋지군.
지금 중국 가는 길입니다. 저희 한복남이 이번에 광저우, 선양, 베이징에서 중국에 있는 여행사들 미팅이 있거든요.
원래 여기 짐이 막 나오고 있어야 되는데 짐이 여기 하나도 남아있지가 않네요. 보통 이렇게 짐을 못 찾으면 따로 빼놓거든요. 지금 저희가 어디다 빼놨는지 한번 물어보고 있어요. 지금 찾았어? 지금 아까 저희가 짐을 안 찾아가니까 돌다가 다시 들어갔나 봐요. 그래서 Thank you. 감사합니다. 저는 비즈니스로 해외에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. 한 달에 한 개국 혹은 두 개국 정도는 거의 매월 간다고 보면 되고, 한참 많을 때는 뭐 3개국까지. 식당이 무슨 호텔만 해. 식당이 어마어마하게 크네. 사실 제가 중국 음식을 잘 못 먹어요.
저는 요즘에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야채를 많이 먹습니다.
한참을 먹다가 지금 이게 남았는데 먹기 좀 두려워. 내가 이걸 처음 보는 거라서 사실 한번 집어보긴 했는데 잠깐. 괜찮아. 먹을만해.